여기까지 나왔어요. 엄마야. 예, 예. 아, 그래도 낯선 사람이라 경계. 어, 그래, 그래, 경계 가자, 가자, 가자. 세상에. 어, 낯선 사람이야. 어, 가자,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이리 와, 요미야, 나와. 안 무서워야 돼. 가자, 가자. 세상에, 나와 있었어요. 어, 또 인사한다, 인사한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요미야, 안 무서워야 돼. 이리 와. 요미야, 맘마 먹으러 가자. 어, 가자, 가자. 이리 와. 요미 맘마 먹으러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뛰어가자. 누가 여기. 빨리 뛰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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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자. 빨리. 요미야, 일로 와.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또 인사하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또 인사하고. 여기 엄마가 최고야. 우리 옹이 엄마 최고야. 아, 그래, 그래, 알았어요. 내가 잘 챙겨줄게. 알았어. 아무리 바빠도 네 밥 챙겨줄게요. 가자. 가자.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배고픈데 자꾸 부비하려 그래. 응? 알았어. 내, 네 엄마야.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미야. 빨리 가자. 노랑이는 어디 갔어? 어, 우리 노랑이 있네. 노랑아. 너 어디 간 거야? 우리 신사 노랑이. 어? 어, 그래, 그래. 보고 싶었어요. 딴 데 가지 마. 밥 줄 때는. 노랑아. 노랑, 노랑이도 밥 줘요. 점박이. 우리 예쁜 아가씨. 예쁜 아가씨. 오늘 예쁜 아가씨. 어이구, 그래, 그래, 그래. 밥 줄게. 밥 줄게. 기다려. 아이고, 알았어. 여기, 어, 여기 있어. 먹고 있어. 노랑아, 어디 간 거예요? 맛있게 먹어. 노랑이. 맛있게 먹어. 노랑아, 너 어디 돌아다니는 거예요? 걱정하게. 어, 노랑아, 올라와서 먹어. 이리 와. 올라와서 먹어. 이리 와. 여기 와서 먹어. 자, 올라와서 먹어. 노랑아, 올라와서 먹어. 올라. 올라와서 먹어. 노랑아, 노랑이는 추워요? 응? 아프지 마. 아프면 내가 걱정하는 사람이 많아요. 알았지? 잘 맛있게 먹어. 어휴. 오늘 몽땅이는 어디 간 거야?
아이고, 맛있게 잘 먹네. 우리 이쁜 애들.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우리 노랑이 잘 먹네. 노랑이 맛있어요? 노랑아, 맛있어? 간다.